아나님 이쪽으로 와봐.
음, 음, 음,
게임 시작.
뒤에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. 네.
뒤에 솜브라 했다.
솜브라 빠졌고.
야타 뛸 수 있어요?
왼쪽에 왼쪽에 그
둠빡이 둠빡이 안에 있어요 개구리님.
예. 둔피 반피 둔피 필.
야, 이거 방울 빠졌는데? 필, 필, 필.
둠피 아하. 아 씨발 한 탄장 안 났어 둠피. 아 개빡쳐.
준비 필, 필, 필.
둔피 보자 둔피 보자.
나이스.
어 나이스.
뒤에 섬 뒤에 섬 뒤에 섬
어 저 야타 아나 부조 아나 부조 나이스.
뒤에 섬.
어, 필인데.
여기 있네 여기 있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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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총각 레러데.
레킹볼 부조 레킹볼 부조 나이스 나이스.
야 씨발 말도 안돼.
아, 이거 자꾸 왜, 씨, 나만 때려, 얘네. 어?
나빴네.
아, 솜브라 필. 야, 맥크리 저거 니 뒤에 잡고 있는데, 누구 때리지?
아나 부조 아나 부조.
이거 아나한테 뛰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뽕 있어요?
없어요.
뒤에 섬 조심.
아나 아나 반피 아나 반피.
뒤에 섬 뒤에 섬 뒤에 섬.
맥크리 저기 위, 뒤에서.
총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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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각.
그렇지 마.
하긴 트레이서 말고 할 줄 아는 딜러도 없어.
어 뭐야 솜브라 필.
오케이, 인 뺐다, 인 뺐다.
디바 던졌다 디바 던졌다.
야, 뽕 줄 수 있나? 줄 수 있나?
안 보여 안 보여.
야, 해킹이다. 해킹인데 다 썰린다. 오! 아!
잘가.
어쩐지 기분 좋게 다
디바
뛰었어.
썰리더라. 하나, 둘.
야 안에 브리 있다.
저 야타 부조화. 어 오케이.
야, 어쩐지 기분 좋게 다 썰리더라고. 이럴 줄 알았어.
네, 브리 뒤에 있대요.
솜브라 있네?
솜브라도 있는데.
솜브라 뒤에. 나이스. 아, 게구리님 좋았어. 아나님 이쪽으로 와봐. 이쪽, 이쪽에 프리들 각 잡자. 아이, 그거 힐 밴 던지면 어떡해.
브리 부조화 맥크리 부조화.
나오면 잡았어야지.
브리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데.
디바 일이야.
아나 부조화야.
게구리 감사합니다.
브리 부조화야 브리. 솜브라 부조화야 솜브라 피일이야.
아 솜브라 개 거슬리게 하네 벌레 같은 게.
어우 왜 그런 무슨 말해. 그런 말 하지 마.
아니야, 아니야. 가끔씩 세게 나가야 돼.
아 우리 솜브라님이 너무 짜증을 나게 하시네. 아 이 박고수님. 아 참.
그래다 그래다. 아야 아야 아야.
아이, 개 같은 거, 씨.
안 보인다네.
아.
와, 저걸 뽕까리 줘버려서. 디바 디바.
잘 가고.
오케이, 오케이.
가자 가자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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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뛰어봐, 뛰어봐.
가자, 뛰어 뛰어봐 뛰어봐.
보리컷.
팡, 기분 좋아.
야, 뒤에 솜브라 있어.
예.
없네?
나니?
야, 야, 다 자른다. 진짜 다 자른다. 와.
오, 나이키, 나이키.
아, 나 솔저 할래. 개사기 챔 솔저. 채팅 치세요, 채팅.
Attackers incoming in thirty seconds.
뺀다 뺀다.
예.
또 아무도 안 쓸 것 같아.
오 점 사 얼마나 사귄지 알아요, 근데?
몰라요.
근데 닉네임 좀 바꾸셔야겠네요. 겐지다가 아니라, 예? 요즘 사야풀이 겐지도 안 와? 어, 저 죽어요, 저 죽어요, 저 죽어요! 저 힐 안 주세요. 아따, 잘 쏘네.
맥크리 부조화. 맥크리 혼자 있다.
아무것도 못해.
오른쪽 밑으로 내려가야겠다. 어, 우리 디바케요.
어, 죽어, 우리 와서 죽어.
아, 힐 밴.
맥크리필, 맥크리필.
여기 하나, 여기 큰 힐팩이 하나. 큰 힐팩 하나.
총갈이야, 총갈이야, 총갈이야.
야타필, 야타필, 와. 야타필.
방벽 필, 방벽 필.
얘 피관리 안 돼, 절대.
자리야, 자방 빠졌다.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 필, 자리야 필.
오, 누가 하나 겠어, 누가 하나 겠어.
오케이.
뭐 망치 온다, 망치 온다. 안 온다, 안 온다. 저 구해, 저 구해.
따라락.
저 살려, 저 살려.
뭐야 뒤에. 뭐야 얘. 나 대기했어. 대기 된. 야, 쌉 가능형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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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애플필 애플 짤. 괜히 짤. 와. 라인필.
근데 조심해, 조심해.
너, 너, 너 왜 이렇게 잘 쓰지? 이기고 싶은 게 너무 간절했나 보다.
아무나 재워볼게.
오, 맥크 지었어.
재웠다.
하나, 둘, 셋. 아, 방벽. 방벽만 아니었으면 잡는데. 아깝다.
어, 겐지냐? 아, 겐지네. 위도인 줄 알았다.
야, 나는 겐지. 어, 뭐야.
아니? 야, 죽여, 죽여.
야, 야, 퐁퐁 대기해. 이제 온다. 이제 온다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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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도마, 도마, 도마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누웠는데?
피곤 나.
어, 난타야, 임마.
<laughs> 쳐 녹아버리기.
난타야, 임마.
야, 뭐야? 야, 이건 아니잖아.
총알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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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이야.
우와, 씨.
나이스, 나이스.
살렸어, 살렸어.
내 체력. <laughs>
<laughs> 아타, 나 알아서 피해. 그래, 그럼, 그럼. 알아서 피해야지.
자, 알아서 피해. 왜? 왜 나 이래끼야, 왜?
아, 안아줬어야 했네. 아, 존나 아깝네, 형.
나 죽었어? 아, 막턴 가다 뺐다. 우리 추월차니까. 오라이, 오라이.
아, 뽕. 아니, 나, 나, 나 초월 있어, 초월 있어. 여기로 뭐야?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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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초월 있는데 죽었다.
야, 라인필. 뭐야?
어, 신나이.
<laughs>
음.